근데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요. 개인 소, 개인 소용. <laughs>
일단 요즘에 잘 지내고 계시고 지금 여기 공간이 새로운 작업실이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때 우리가 얘기할 때만 해도 작업실 이사 가신다고 막 공사한다 그 얘기 작년에 한창 들었던 것 같아.
음. 맞아요.
거기에 지금 우리가 초대돼가지고 어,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스튜디오 같아.
그죠, 그죠.
너무 따로 뭐 이렇게 준비할 게 없다.
나중에 빌려드릴게요.
어, 그거 진짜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네. 음. 저의 약간 큰 그림이었어요. 아, 이렇게 해두고 짐이 있으면 독립할 수 있겠다.
<laughs> 아, 음,
약간 이런 큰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전세를 얻던지 뭐 월세를 하던지 좀 나 이제 독립을 해, 해야 할 것 같아 라고 했고, 그때 이제 청소일로 좀 어느 정도 원래부터 엄마랑 저랑 어느 정도 네, 모아놓고 있었잖아요.
음, 돈 모아놓고 있었잖아.
그래서 엄마가 아, 안 되겠다. 그냥 좀 대출도 끼고 해서 그냥 아예 집을 얻어서 거기에 자결실 겸 살면서 그냥 아예 지내라. 어, 그래? 해가지고 나와서 이제 여기를 얻고 뭐 공사하고 해서 살게 됐죠. 음.
그럼 산 거예요, 집을?
아, 네. 대출 껴가지고. 네.
오, 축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니까 너무 좋아.
네.
그러니까 그동안 진짜 고생해서 모아놓은 돈이 그때 그랬잖아요.
음, 음. 그죠.
어머님이 뭐 독립할 때 잘 하기 위해서 모으자 해가지고 그렇게 하셨다고.
음. 음. 음, 음. 음.
처음으로 이제 독립된 공간을 갖게 되신 거잖아요.
음. 그쵸.
어때요? 혼자 지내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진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나왔으니까 일 년이 넘었잖아요. 혼자 살면서 느낀 결론은 와, 전, 나는 완벽한 개인 생활을 해야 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또 고양이도 콩이도 이제 같이 살고 하니까 너무 좋죠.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던 게 예지님이 생계를 위한 청소일과 하고 싶은 일이었던 그림 일을 병행하는 이야기 어떻게 하게 됐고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 나눴었고 그거를 책으로 쓰면서 스스로 이야기하고 말하기 되기까지의 이야기 그런 거 얘기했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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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근데 그 영상이 사실 저희 채널에서 아직 일 위에 <laughs> 어제 보니까 십사만 팔천 회의 조회수를 저희 채널에서는 일 위랍니다.
저 알아요. <laughs> 와. 어, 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축하하고.
부동의 일 위.
네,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찾아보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에 만났더라고.
그죠, 여름. 그죠요.
일 년 반이 넘었지. 근데 그때 인터뷰가 어떻게 남아있었는지 예지님한테 어떤, 어떤 느낌으로 어떤 의미로 남아있었는지 궁금하고 어, 댓글도 진짜 많이 달렸는데 혹시 보셨어요?
맞아요. 응. 음. 음. 맞아요. 저도 봤어요. 네.
아니면 주변에서 피드백이나 그런 게 혹시 있었나 궁금해서.
음. 제가 친구의 아는 분이 양양에서 펍 같은 걸 하시는데 오픈했으니까 놀러와 해서 갔어요. 노는데 아는 분의 또 그 친구분, 그분이랑 이제 대화를 하다가 아, 저도 뭐 엄마랑 개인 사업으로 청소도 하고 뭐 그림도 그리는데 어?
아.
이러시는 거예요.
음, 본 것 같아.
왜요? 그랬더니 그거를 보셨대요.
아, 진짜요?
그 인터뷰를.
아.
그리고 그때가 아마 청소일하는 데가 이천십구 년 삼월인가에 나왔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오 개월 뒤잖아요. 그때는 좀 제가 정리도 잘 안 돼 있었고 좀 서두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 혜민님이 굉장히 정리를 잘해서 말씀해주신 그게 되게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외에 영상에 그러잖아요.
어.
말 너무 잘하신다고.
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제가 막, 그리고 그때 막 제가 막 땀 흘리고 막 그랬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랬어.
<laughs> 저한테 있어서는 좀 재밌는 경험이었죠. 왜냐면 누군가 작업실을 간 것도 또 재밌었고 혜민님한테 그때 책도 받았었고 음. 다양한 삶을 그때부터 좀 되게 많이 알아가기 시작했던 음. 그때 초반 때였거든요. 근데 혜민도 그 분 중에 이제 중에 한 명이었고, 그래서 저한테는 제 이야기를 하는 인터뷰이기도 했지만 이렇게 사는 삶이 있구나라고 알아가는 그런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제 포문을 여는 그런 느낌의?
아, 그럼 우리 다 동년배고 동지들이고 동료니까.
음. 네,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인터뷰 이후에 그동안에는 뭐가 달라진 게 혹시 있으셨었어요? 인터뷰 이후에?
어,
뭐 수입의 비중이 달라졌다든지 아니면 청소 일의 어떤 비중이 달라졌다든지.
어, 맞아요. 응. 일단 청소가 좀 많이 줄었어요. 그때보다 훨씬 훨씬 많이 줄었고, 그 외에 이제 제가 여타 외주라든지 강연, 기타 뭐 수업 이런 것 같이 그때 제가 막 그랬잖아요.
어.
뭐 청소일을 언제까지 할 거냐라고 했을 때 다른 걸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때 청소를 좀 줄여나가겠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딱 그런 상태 됐고요. 근데 여전히 그래도 하기는 해야 해요. 네.
그때는 일주일에 세 번 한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좀 줄어요?
네. 지금도 세 번은 해요. 세 번은 하는데 네, 맞아요.
아, 근데 하는 시간을 좀 줄이신 거예요?
시간이 좀 줄어들었고 그 이후로 강연을 진짜 많이 했어요.
오. 책이 그리고 그 사이에 또 새로 나왔었고
음. 그죠? 또 두 번째 책이 나왔죠.
그때 인터뷰 할 때 그 책을 쓰고 있다고 하셨어.
음. 음. 그리고 약간 불안증이 있다.
음, 불안증에 대한 내용도 얘기했었어.
어. 음.
그래서 그거를 책으로 쓰고 싶고 그 사람들 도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셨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진짜 책이 나왔었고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책은?
어, 네. 다행히도.
<laughs>
아, 근데 사실 첫 번째 책이 제일 잘 되긴 했어요.
음.
반응이 훨씬 더 뜨거웠던 건 사실이지만 두 번째 책도 저처럼 그런 걸 좀 필요하시는 분들에 대한 그게 더 피드백이 더 많이 올 때도 왔, 예, 많이 왔고, 그리고 중국과 일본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피드백 많이 왔죠. 음. 어, 진짜.
네.
어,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는 코피루왁이야.
<laughs> 네. <laughs> 일단 아시아부터. <laughs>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네.
어, 세계적으로 어쨌든 공감이 되는 이야기라는 거잖아요.
음. 그런가 봐요. 네. 저도 되게 신기했었어요. 아시아권이어서 더 공감이 됐던 걸 수도 있었던 것 같고, 처음에 그 다행히도 죽지 않았습니다 책이 중국 판권이 팔렸다라고 연락이 와서 어 너무 잘 됐다 그래서 되게 기뻐했었고, 근데 두 번째 또 일본 판권이 팔렸다 했는데 일본은 되게 신기한 게 한 명의 작가가 있으면 그 작가가 쓴 책을 한 출판사에서 같이 판권을 좀 많이 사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행히도 죽지 않았습니다.
음.
먼저 판권이 팔리고, 그러고서 청소일하는 데요도 판권이 팔린 거예요. 그래서 청소일하는 데요는 일본만 가고, 이제 다행히도 죽지 않았습니다는 중국이랑 일본 이렇게 두 개 가게 됐어요.
우리 지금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진짜 멋있다.
그리고 그때 뭔가 언젠가 내가 그림으로도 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음.
음, 음.
그런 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는데 어느새 진짜 많이 성장을 해서 어, 비중이 그전에는 요만큼이었다고 <laughs> 했는데 어, 근데 지금 많이 비중이 커진 거잖아요.
음, 그죠. 음. 영에서 시작했던. 음, 음, 음. 그죠, 그죠.
진짜 그만큼 열심히 하신 거고 내 이야기를 이제 진짜 꺼낼 수 있게 되면서 그게 진짜 엄청난 재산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너무 잘하셨어요.
제 이야기를 꺼내는 게 예전에는 되게 무서운 일이었거든요. 근데 둘 다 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야기를 꺼내는 그 매력이 되게 아, 크구나라는 거 책을 내면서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혜미님도 어떻게 보면 그런 작업들이 다 그런 거잖아요. 자기 이야기를 꺼내는 거. 그거 너무 재밌게 잘 읽었거든요. 결혼 그거 진짜 되게 재밌게 읽었고, 그리고 그거를 읽으면서 저도 같이 행진하는 기분이었어요.
어, 오늘 뭐야? 이렇게 훈훈한 날이야?
그러게요. 아유, 덥네, 겨울인데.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또 새로운 거를 많이 경험을 했잖아요, 우리가. 어떤 것들이 있어요, 있었어요?
처음으로 강연을 줌으로 했었던 날이 있었고, 그분들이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었어요. 근데 굉장히 툴을 잘 다루시더라고요. 연령대가 거의 저희 어머니, 아버지, 그러니까 부모님 뻘 되시는 분들이었는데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것도 좋지만 온라인은 자기가 혼자서 이렇게 저를 바라보면서 보잖아요. 일 대일로 강연이 하는 것 같아서 더 뭔가 네, 더 뭔가 긴밀하게 느껴졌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진짜요? 어.
아, 이렇게 느낄 수도 있구나. 약간 그런 거를 느꼈었고, 저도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미팅이란 건 무조건 만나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었다면 아마 이런 걸 경험하고 났을 때는 이제 불필요한 만남은 좀 많이 줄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약간 시간과 공간이 꼭 같이 함께 해야 하는 게 아니, 아니더라도 각자의 집에서나 장소에서 뭔가 더 편하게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멀리 있는 친구들은 또 오고 싶어도 못 오잖아요. 근데 이게 가능하니까 뭔가 더 다양한 지역에 있는 분들이 경험할 수 있어서 어, 이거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했었어요. 네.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도 지역 간의 불평등이 좀 해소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그나마 찾은 긍정적인 <laughs> 효과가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연말쯤 됐을 때 친구들이랑 막 크리스마스였을 때도 줌으로 막 그냥 놀고 되게 미래사회에 굉장히 <laughs> 가까워진 기분이었고, 예, 예.
아. <laughs> 그쵸, 그쵸. 갑자기 미래에 온 기분으로 한 해를 보냈죠, 우리가 다.
예, 예, 예. 진짜 그랬죠. 음.
반면에 근데 오프라인 행사들이 다 없어져서.
그게 많이 아쉽죠, 사실.
그쵸. 예진님도 그 북페어나 이런 거 항상 가잖아요.
네.
항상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못해서 아쉬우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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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아쉬웠어요. 왜냐면 저는 북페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나가서 파는 것도 좋고, 그리고 다른 분들이 하는 작업 같은 거 볼 때도 피드백을 받으니까 저한테는 사실 좀 영감의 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못하니까 좀 많이 아쉬웠죠.
빨리 좋아져야 할 텐데.
그때 인터뷰 했던 내용 중에서 혹시 다르게 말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추가로 보태고 싶다든지 이런 거 혹시 있으셨어요?
음. 음.
생각이 좀 바뀌었다든지.
음. 되게 신기한 건 저의 기본 틀은 진짜 하나도 변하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청소일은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근데 뭐라고? <laughs> 나 자신 뭐라고? 막 진짜 이랬어요.
근데 거기에 전제가 있긴 했어. 그러니까 모든 스트레스가 아니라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
아, 그죠. 어제. 에, 에, 에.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 그리고 어제가 사실 되게 춥고 눈도 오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 하루였거든요, 어제가.
음, 겨울에 힘들잖아.
그래서 저희 엄마랑 저랑 아, 정말 돈 벌어먹고 사는 게 이렇게 힘들다.
음.
엄마랑 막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김예지 아직 덜 당했구나. 약간 이렇게 했던 거.
근데 그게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또 해가 지났지만 더 강도가 높아지는.
아, 제가 느낀 게 어쨌든 반복 행동이기 때문에 뭔가 행동은 익숙해지는데요. 그 힘듦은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여전히 더러운 걸 보면 더럽고요. 맨날 그렇게 똑같은 계단을 올라가도 꼭대기 올라가면 숨이 차고.
매일의 새로움이구나.
네, 진짜.
<laughs>
와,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나이는 먹는데. <laughs> 그런, 아, 그런가 보다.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뭔가 경험치와 나이가 같이 올라가서.
아, 너무 슬프다. 젊어지고 있는 게 아니고 늙고 있다는 사실을 까먹었네요. 하루하루 더 늙고 있는 거에, 아, 그래서 숨이 똑같.
그때 꿈을 물어봤을 때 뭔가 당당하고 밝은 사람이 되는 거다.
네. 음, 맞아요.
그게 꿈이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여전히 유효한 거죠.
음, 음. 그쵸. 여전히 유효하고. 그리고 한 가지 추가됐어요.
어, 뭐, 어, 멋진 어른.
멋진 어른이 되는 거? 예, 예, 예.
멋진 어른의 정의가 뭐예요?
제가 근데 정의라고 말하기는 좀 웃긴데 밀라논나 할머니 있잖아요.
아, 알아, 알아.
너무 멋있어요.
어, 너무 멋있어, 멋있어.
네, 너무 멋있잖아요.
어.
항상 뭔가 가지런하고 겸손하고 되게 부지런하시잖아요.
음,
그 세 가지가 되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전혀 자기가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가 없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늙는 게 굉장히 멋있는, 그러니까 사실 늙는다는 게 무섭고 되게 피하고 싶은 일이고 그런데 그때 처음으로 약간 어, 늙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음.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해준 분이었어서 그거 보면서 나도 이렇게 늙었으면 좋겠다.
음, 음,
약간 늙을 거면?
음.
응, 나이가 들 거면?
맞아. 근데 충분히 지금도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진님. 어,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건데?
왜? 아, 모르겠어요.
<laughs> 올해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좋은 습관 들이는 한 해가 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스트레스에 취약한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스트레스를 받으면 먹는 거를 좀 풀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 운동도 안 해버려요. 오늘은 그냥 망했어 막 이렇게 생각하고. 이천이십일 년은 좀 더 제가 스트레스를 좀 잘 다루는 사람이 돼서 건강한 습관을 잘 자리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 그게 좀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이번 한 해. 음.
작업 관련해서는 뭐 계획된 거 있어요?
지금 제가 고양이 관련된 책, 만화책을 이제 쓰고 있는데, 제가 청소일 하는데 사무실이 있고요. 거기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 그 좁은 방에 막 고양이들 막 드글드글한 거예요. 막 그 또 새끼들이 커가지고 걔네 막 중성화수술 안 해서 교배되고 막 그래서 막 새끼가 나고 나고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임보도 하고 걔네 입양도 보내고 막 중성화도 시키고 쟤는 제가 데려서 키우고 그랬던 뭔가 엄청 큰 서사가 있었어요.
어, 그러네.
네, 진짜 약간 그 방에 있던 고양이들만의 큰 서사가 있었고, 그리고 그 서사 속에서 고양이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게 됐어요.
알고 보니.
제가 그전에는 몰랐던 그냥 단순히 귀여운 음.
어.
고양이 이거였다면 그 서사를 통해서 고양이가 얼마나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 뭐 어떤 환경에서 살아야 되며 사람들이 동물을 대할 때 얼마나 무지하게 대하는가 이런 걸 느끼면서 이거에 내가 있었던 일이지만 이- 요즘 또 워낙에 반려동물 많이 키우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에게도 조금 참고가 되는 이야기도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책으로 내려고 준비 중인데, 그죠?
음. 너무 재밌겠다, 근데.
근데 음.
보는 사람은 재밌겠다. 콩이 얘기도 막 나오고 하겠네요.
그죠.
다.
콩이 얘기도 나오죠.
모든 주변의 고양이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다 나오죠. 이천이십 년은 고양이랑 인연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만났던 고양이들 이야기가 다 나올 거예요, 그 책에.
너무 기대된다.
네, 기대해주세요.
귀여울 것 같아요, 책.
네.
예진님의 이야기를 포함해서 이제 우리가 먹고사니즘 주제로 얘기했던 게 책으로도 엮어서 낼 텐데 어떻게 그게 좀 읽혔으면 좋겠는지.
음. 네. 아, 제가 느낀 게 이런 것들이요. 좀 동년배 저희 뭐 이제 같은 또래 분들도 괜찮지만 저는 청소년들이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제삼의 어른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청소년들이 보고 이렇게 만나는 어른들이 굉장히 한정적이잖아요. 왜냐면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 아니면 선생님 분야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다양한 삶을 살고 있는 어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컨텐츠를 좀 많이 만들어주면 그 아이들이 봤을 때 아, 내가 보던 어른들은 이런 삶이었는데 되게 다른 삶도 있구나라는 걸 보면서 마음이 유해질 것 같아요. 되게 빡빡하잖아요, 우리나라가. 막 뭔가 길도 하나로 뭔가 정해놓고 공부 아니면 죽는 그런 사회잖아요, 거의.
망한다, 수능 망하면 나는 망해, 인생 망해, 막 이렇게 알고 있잖아.
예, 예, 그냥, 어, 맞아요, 진짜. 이- 그냥 인생은 곧 수능. 사실 인생의 수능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잖아요, 음. 살아보니까. 그걸 좀 알게 해주는 좋은 컨텐츠로 쓰였으면 좋겠어요.
그것까지 생각을 못 했는데 사실 저는 우리 또래에도 사실은 아직까지 길을 못 찾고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이런 분들 많으니까 우리끼리가 우리의 레퍼런스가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시작한 건데 사실은 우리 다음 세대도 중요하고 음, 요즘 것들이라고 표현했지만 요즘 요즘 것들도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생기니까 밀레니얼 세대지만 Gen Z 세대도 있고 또 다른 세대도 또 나타날 텐데 그분들에게 약간 좀 그래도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우리 세대에서 선택지가 조금이라도 넓혀놔야 그 다음의 선택지는 더 넓힐 수 있으니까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그죠, 그죠. 계속 새, 새롭게, 새롭게. 네네네. 아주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 책이 꼭 전국 학교의 도서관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와!
You gotta break on out to where the sun don't end, the sun don't end. Not gonna play the fool, because it's from within, it's from within. You're taking all this time to get it right. Now it's your time.